안녕하세요, 민캐닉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정말 가성비 좋은 자전거가 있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도 정말 가성비 좋게 좋은 구성으로 나왔기 때문에 뭐 제 가족이라든지 친구라든지 자신있게 소개시켜 줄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가성비 좋은 자전거가 어떤 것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게 바로 제가 앞서 말씀드린 가성비 좋은 리들리 피닉스 슬릭이라는 모델입니다. 영롱하죠? 이 자전거도 고객님께서 주문하신 자전거라서 출고를 앞두고 있는 자전거입니다. 이 리들리 피닉스 슬릭 모델 같은 경우에는 endurance 모델입니다. 보통 이제 타 브랜드의 endurance 모델 하면은 인기가 조금 덜한 장르이기도 한데 이 리들리의 endurance는 달라요. 보통 트랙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에 ISOSpeed라는 기능이 적용되어 있고, 스페셜라이즈드의 루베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에 쇼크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한 쇼크 기능들이 있어서 어, 승차감이 좋아지는 반면 단점으로는 아무래도 속도를 좀 잡아먹게 돼요. 이 리들리의 endurance 모델인 이 피닉스 슬릭 같은 경우에는 올라운드하고 에어로 모델을 섞어놔서 포지션이 매우 편하게 나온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리들리 피닉스 슬릭의 순정 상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프레임은 최상급 프레임입니다. 리들리 고유의 클래식한 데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연식이 지나더라도 조금 질림이 덜할 수가 있어요. 리들리의 자랑이라고 할 수 있는 핸들바입니다. 일체형 풀카본 핸들바이고 안쪽으로 모두 선이 매립되어 있기 때문에 밖에서 봤을 때 하나도 노출이 안 돼요. 에어로 일체형 카본 핸들바입니다. 그리고 구동계는 전동 구동계인 라이벌 이탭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만 원을 추가하시게 되면 이렇게 파워미터가 적용된 크랭크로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wheelset 같은 경우에는 이 비전 사십의 카본 wheelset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림 높이가 사십 밀리미터라서 올라운드 카본 wheelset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Seatpost 역시 유디카본 seatpost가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장은 스페셜라이즈드 파워 안장에 이어서 요즘 국민 안장으로 떠오르고 있는 프롤로그 안장이 기본적으로 장착되어서 나옵니다. 이게 인체공학적으로 설계가 되어서 매우 편리하다 그래요. 색상은 총 세 가지 컬러가 있고요. 가격적으로 가장 할인을 많이 하고 있는 이 딥 블루 색상, 그리고 캔디 레드 색상, 그리고 그린 색상이 있습니다. 현재 할인은 딥 블루 색상이 가장 크게 할인을 하고 있고, 그린하고 레드 색상은 가격이 동일합니다. 여기 보이는 빨간 색깔 리들리는 제 자전거예요. 제가 생각했을 때도 가격 대비 구성이 너무 좋아서 저도 제 사비로 제가 타려고 구입을 했습니다.
이 리들리 피닉스 슬릭이 다 완벽하고 너무 좋은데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핸들을 돌렸을 때 이 부분이 여기 프레임과 맞닿아 가지고 여기 이제 기스가 나는 그런 단점이 있는데요. 마돈 이전 버전에 그러한 고질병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리들리 피닉스 역시 이렇게 핸들을 돌렸을 때 여기 기스가 나는 단점이 있는데, 저희 매장에서 자전거 출고할 때는 이러한 부분이 문제되지 않도록 이 사이에 매우 얇은 스페이서를 넣어서 이질감 없이 그러한 기스가 발생하지 않도록 조립을 해서 출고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궁금해하시는 이 자전거의 무게가 대략 어느 정도 될지 제가 한번 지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본 케이지 포함해서 무게가 총 팔 점 삼오 킬로그램가 나옵니다. 제품 구매를 희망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매장 피크바이크로 연락을 주셔도 되시고, 본문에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링크가 있습니다. 그 링크를 통해서 구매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가성비 좋은 자전거 리들리 피닉스 슬릭에 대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